주님의 평화를 전합니다. 2월 27일 토요일 아침입니다. 벌써 한 주간이 다 지나고 주말이 되었네요. 지난 주간을 어떻게 보내셨나요? 우리는 오늘도 사순절 묵상을 하면서 함께 하루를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주제는 어둠인데요. 같이 나눌 말씀은 주님의 길을 준비하던 세례 요한의 죽음과 관련이 있어요. 마가복음 6장의 말씀인데 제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곧 헤롯이 자기 생일에 잔치할새 헤로디아의 딸이 친히 들어와 춤을 추어 헤롯과 그와 함께 앉은 자들을 기쁘게 한지라. 또 맹세하기를 무엇이든지 네가 내게 구하면 내 나라의 절반까지라도 주리라 하거늘 이르되 세례 요한의 머리를 소반에 얹어 곧 내게 주기를 원하옵나이다. 왕이 곧 시위병 하나를 보내어 요한의 머리를 가져오라 명하니 요한의 제자들이 듣고 와서 시체를 가져다가 장사하니라. 아멘. 요한의 죽음은 우리의 신앙이 동화처럼 그렇게 아름다운 상상 속 이야기가 아니라고 하는 사실을 알려줍니다. 그리고 때때로 신앙인의 삶에서조차 일들이 정말 잘못되어 갈 때도 여전히 하나님께서 상황을 통제하고 계신다고 하는 사실을 또한 기억하게 하지요. 요한은 기적으로 태어난 최후의 선지자로 불립니다. 그는 예수님의 앞에서 길을 준비할 사람이었죠. 그러나 그가 어떻게 죽었는지 한번 돌아봅니다. 감옥에서 홀로 당한 불의한 살해는 하나님에게 그리고 예수님 자신에게 버림받은 결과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이런 상황에 요한이 신앙을 버리긴 쉬웠을 것 같아요. 하나님 같은 건 없다고, 혹은 하나님을 신뢰할 수 없는 존재이고 섬길 가치가 없다고 그렇게 해버리면 그만일 것 같습니다. 혹시 요한이 이런 생각을 하지는 않았을까요? 왜 예수님이 기적을 행해서 나를 감옥에서 구출해내지 않지? 라고 말입니다. 인생의 어두운 밤들을 통과하면서 우리도 이런 의심이 들 수 있어요. 암 진단을 받았을 때, 전화기가 울릴까 두려워하면서 전화기 옆에 붙어 있을 때, 결혼 생활이 끝장나게 되거나 아니면 사랑하는 누군가를 잃었을 때 우리도 그렇게 의심할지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는 주님을 알지요. 그분이 어떤 분인지 우리는 잘 압니다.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것, 우리를 위해 자신의 생명을 내려놓으신다는 것, 우리가 겪을 곤란을 미리 알려주신다는 것, 그리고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기로 약속하셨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압니다. 주님은 이 사실을 우리의 삶 가운데 보여주셨습니다. 우리가 그분을 붙잡지 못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분은 우리가 놓치더라도 우리를 여전히 붙잡고 계십니다. 우리 인생의 가장 어두운 시기에도 이 사실은 변하지 않습니다. 오늘 이 아침을 시작하면서 이 묵상을 함께 보게 되는데요. 맨 마지막에 항상 나오는 그 생각과 나눔, 그거를 보면서 많은 생각을 하게 돼요. 내가 의심하게 되는 것은 언제일까? 의심이 들면 나는 어떻게 해소하고 있었을까? 하나님은 요한이 그런 어려운 마지막 순간을 그렇게 직면하게 내버려 두셨는데, 이 사실을 성경을 통해서 읽고 있는 나는 이 성경에서 어떤 의미를 찾고 있나 등등 말입니다. 분명한 것은 주님께서는 분명히 우리를 붙잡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내 곁에서, 그리고 우리 곁에서, 우리가 살아가는 그 모든 장소에서 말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저희가 당신을 붙잡고 있지 못할 때 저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아멘.